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왕초보 영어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또 예외 없이 오늘의 단어 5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단어, 오늘의 첫 번째 단어는 they, they 하는 단어입니다. 요 발음 조심히 하는데요. 요건 그냥 they가 아닙니다. 윗 치아, 윗 이빨을 아래 혓바닥 끝에 살짝 댄 채로 빼내는 발음입니다. 그러니까 they, they, they. 그냥 they 해버리면 날짜라는 게 있어요. 날. 날짜를 나타낼 때 they라고 발음합니다. 여기서 말한 그들은 할 때, 그들이, 그들은 할 때는 they, they. 아시겠죠? 뜻은 그들은, 그들이 하는 말입니다. 두 번째 단어, their, their. 그들의 소유격입니다. They의 소유격입니다. 그들의, their. 그 다음 세 번째 단어, them, them, T-H-E-M. 이건 they의 목적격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그들에게 하는 뜻이 됩니다. 오늘 they를 공부함으로써 우리는 아주 많이 사용하는 대명사의 소유격, 목적격을 다 공부한 것입니다. 리뷰해보면, 자, 여러분, I, 대명사 I 있죠? I, my, me. You 있죠? You, your, you. 그 다음에 he, he, his, him. 그 다음에 she, she, her, her. 그 다음에 we, we, our, us. 그 다음에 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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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ch, it. 우리 지금까지 내가 말한 거 다 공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지 않았던 they, they의 소유격, 목적격 지금 한 것입니다. They, their, them. 됐습니까? 이제 우리 대명사의 소유격, 목적격 다 공부한 거예요. 그 다음 네 번째 단어 would, would 해도 됩니다. Would 해도 되고 would, would 들릴 듯 말 듯, D 발음이 들릴 듯 말 듯. 이건 뭐냐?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will, 미래를 나타내는 뭐뭐일 것이다, 뭐뭐 하겠다, 뭐뭐 할 것이다 하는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 will 하는 말의 과거형입니다. 이 would 용법은요, 상당히 많습니다. 6개가 됩니다. 우리는 왕초보니까 그 중에 가장 많이 쓰이는 용법을 공부합니다. 자, would는 의문문일 때 상대방에게 보다 예를 갖추는 표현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서 뭐뭐 해줄래요? 할 때 will you라고 공부했죠. 근데 will you 하는 것보다는 would you 하는 것이 훨씬 더 예를 갖추고 겸양의 뜻을 갖는 표현이 됩니다. 자, 조금 이따 공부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 오늘 마지막 단어 shut, shut, 닫다 하는 말입니다. 문을 닫다, 폐쇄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면 5개 단어는 마치고요. 오늘은 명령문 패턴을 공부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니까 어? 전에 했지 않습니까? 뭘 했냐? Give me, 나에게 주십시오. Bring me, bring me, 나에게 갖다 주세요. 그 명령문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우리는 말을 처음 배우는 어린 아이니까, 또 왕초보 영어를 하는 사람들이니까 한꺼번에 쭉 명령문을 give me, bring me 공부할 때 쭉 공부를 해놓으면 머리가 아파서 안 됩니다. 그래서 툭툭 던져놓고 이제 던져놓았던 걸 모아가지고 체계를 잡는다는 말입니다. 이게 바로 반복법의 효과가 있는 것이고, 한번 봤고 눈에 익은 말들을 끄집어내서 다시 정리하니까 반복하는 공부가 되는 것이고, 낯설지 않고 친근감이 드는 패턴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명령하는 문장은요, 제일 먼저 동사로부터 시작합니다. 주어가 필요 없습니다. 왜? 마주보고 명령하니까 명령하는 대상이 누군지 확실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you가 필요 없다 이거죠. 그냥 동사부터 시작합니다. 그 대신에 그 동사는 원형이라야 합니다.
원형이란 말은 뭐냐? 나중에 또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지만 과거도 아니고 D나 ED 붙는 과거도 아니고 주어가 3인칭 단수, 동사 시제가 현재니까 뒤에 S나 ES 붙는 경우도 아니고 원래 단어 모습 그대로를 말합니다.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것도 이해가 안 될 겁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일단 또 한번 듣고 지나간다 하는 기분으로 이해하십시오. 자, 그러면 무조건 동사 원형으로만 앞에 내세우면 명령문이 됩니다. 아주 귀에 익은 Give me some bread. 빵 좀 주세요. 그죠? 빵 좀 주세요. Give me some milk. 우유 좀 주세요. 나 물 좀 갖다 줘. Bring 동사가 다 지금 말한 건 다 동사죠. Bring me water. Bring me water. 물 좀 가져다 주세요. 다 명령문입니다. 근데요, 영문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것이 내용입니다. 그 문장이 담고 있는 뜻입니다. 즉, 말하고자 하는 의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글을 쓰고자 하는 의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물 좀 갖다 줘, 빵 좀 갖다 줘. 좋아요. 그러나 그 아무에게나 할 수 있는 얘기입니까? 안 되죠. 아버지한테, 처음 보는 나이 드신 분한테 물 좀 줘, 빵 좀 줘, 이렇게 할 수 없죠. 그래서 무례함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 앞에 배웠던 please, please 하는 부사를 쓰는 것입니다. 굳이 이름 붙인다면 겸양 부사다 이 말이죠. 그래서 please bring me some bread 이러면 그냥 bring me some bread 보다는 훨씬 낫죠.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안 됩니다. 그건 어느 정도 아는 사이거나 안면이 있거나 그 다음 서로 이렇게 친한 사이, 그냥 대화를 임의롭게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에서는 좋지만 아까 말한 처음 보는 사람이거나 예의를 갖춰야 할 때는 의문문의 형태를 빌려서 명령을 합니다. 그게 뭐냐? 우리 전에 했던 will you입니다.
Will you give me some bread? Will you bring me some water? Please를 사용하는 것보단 더 겸손하고 더 예의 바른 표현입니다. 그럼 그게 다냐? 아니요, 또 있어요. 그보다 더 예의를 갖추는 표현. 바로 아까 했던 would입니다. Would you, would you 하면 will you보다 더 공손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will 하는 말의 과거가 would라고 했죠. 그럼 will은 뭐죠? 미래 시제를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여러분, 미래 시제의 과거가 있을 수 있나요? 뭐 뭐일 것이다의 과거가 뭐예요? 뭐 뭐 할 것이다의 과거가 뭐예요? 존재하지 않습니다. 미래에 대한 과거는 있을 수 없지요. 그러므로 이 would는요, will의 과거형 모양을 취했지만 과거가 아니고 다른 용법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많습니다. 아까 이야기했죠? 6가지 정도 됩니다. 그건 나중 얘기고요. 우선 이 would는요, 의문으로 사용할 때 상당한 겸손의 표현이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물론 이보다 더 어려운 부탁할 땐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예의를 지키고 공양스럽게 할 수 있는 표현이 would you mind 하는 게 있어요. Would you mind. 또 could you possibly, could you possibly, could you possibly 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건 그런 게 있다. 그 후에 등급도 있다 하는 것만 아십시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부터 상당히 내가 예의를 갖춰야 할 분이다, 상대다 할 때는 would you. 물론 could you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would you와 could you는 약간 뉘앙스가 다릅니다. 그건 또 나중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면 그냥 주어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이다 이 말이죠. 그보다 조금 더 예의를 갖추면 뭐 한다고요? Please, please 뭐뭐. 조금 더 갖추면 will you라는 표현을 쓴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위는 would you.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을 할 때 상대에 봐가면서 제가 오늘 이야기한 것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활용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오늘 shut 공부했죠. 닫다, 덮다, 그죠? 자, 문 좀 닫아. 이러면 어떻게 할까요? Shut the door. 이때 the가 들어갑니다. 왜냐? Door 하는 말은 보통 명사, 두 개 이상 존재하는 명사지요.
이럴 때 그 대상이 단수일 때는 앞에 a를 쓴다고 했습니다. A는 우리가 부정관사라고 하는데요. 이 a는 하나란 뜻도 있고 또 다른 뜻도 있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잘 들으십시오. 서로가 인지하고 있는, 서로가 인식하고 있는 어떤 대상을 이야기할 때는 the를 씁니다. 그, 이 말을 씁니다. 우리말로 한번 해볼까요? 나 꽃 한 송이 갖고 있어. 이렇게 말할 때 상대방이 뭐예요? 서로가 다 인지된, 서로가 알고 있는, 인식하고 있는 꽃이죠. 이때 뭐야? 그 꽃은 무슨 꽃이냐? 그 꽃 이름이 뭐야? 그 꽃, 이렇게 말하죠. 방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문 좀 닫아. 이럴 때는 상대방이나 나나 어떤 문을 닫아라는지 서로가 인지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럴 땐 the를 쓴 거예요. 그래서 문은 door, door. 그래서 shut the door, shut the door. 조금 겸손하게 하려면 please shut the door, shut the door please. 조금 더 겸손하면 will you shut the door? 그보다 더 하면, 더 올라가면 오늘 공부한 거 would you? Would you shut the door? Would you shut the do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문 좀 열어줘. 우리 열다 공부했죠? Open, open. 그죠? 자, 문 열어. Open the door. 미안하지만 문 좀 열어줄래? 뭐야? 조금 겸손하게 하면 please open the door. 좀 더 올라가면 will you open the door? 좀 더 올라가면 would you open the door? 이렇게 하면 됩니다. 동사만 뒤에 넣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명령을 할 때 꼭 명령문으로만 명령하는 것이 아니다. 아까 이야기했지만 영어에서는 문장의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 그러면 비록 의문문의 표현을 빌리더라도 실제 내용은 명령의 내용이 들어있다. 부탁의 내용이죠. 오늘 단어 공부한 거 꼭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공부한 명령문의 패턴, 명령하는 내용의 패턴. 지금까지 우리는 의문문의 패턴과 부정하는 패턴, 그 다음에 오늘 명령하는 패턴을 공부했습니다. 아시겠죠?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바이바이.